안녕하세요, 김사장입니다. 오늘은 프로텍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고가는 작년 5월에 23,500원 정도 했었고요. 2월 11일 종가는 17,400원이었습니다. 시가총액은 1,900억, 주식수는 1,100만 주입니다. 매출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다가 2017년에 약 2배 정도로 뛰면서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함께 뛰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배당도 순이익에 맞춰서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019년도 매출은 1,800억, 영업이익 460억, 순이익 374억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고, 이 회사는 반도체나 스마트폰, LED 제조 등에 사용되는 디스펜서라는 장비를 만들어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pneumatic 사업부에서는 공압 실린더를 만드는 사업부가 있고요. pneumatic 사업부는 3분기 동안 매출 58억, 영업이익 5억 정도로 작은 규모입니다. 매출은 수출이 한 70% 정도로 국내 투자가 줄어들더라도 비교적 걱정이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본은 총 2천억 정도 되고요. 생산용 부동산이 한 750억 정도 됩니다. 현금성 자산이 810억 정도 되고 채무가 153억이지만 대부분이 매입 채무로서 재무구조는 매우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년 3분기까지 매출과 순이익이 이미 2018년도 매출과 순이익을 뛰어넘었었고요. 이렇게 매출이 늘면서도 재고자산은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연구개발비는 연간 한 90억 정도로 매출의 5에서 6% 정도를 차지하고요. 자회사들이 몇 개 있기는 한데 자회사들 실적은 미미한 수준입니다. 작년에 이제 스톡 옵션이 행사되고 무상증자를 실시하면서 주식 발행수가 좀 늘었고요. 최대 주주 지분율이 31%고 엘파텍이라는 회사에서 18% 정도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엘파텍이라는 회사가 프로텍 회사의 최대 리스크인데요. 한 분기에 한 130억 정도 거래를 하고 조금 뒤에 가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등기이사는 2명이서 3분기까지 보수가 17억 가까이 돼서 회사 규모에 비해서는 큰 편입니다. 매출이 오르면서 성과급이 많이 지급된 면이 있는데요. 좀 과하게 보수를 지급하는 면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도 작년 7월 달에 1대 0.07주의 무상증자도 했었고 자사주도 한 10억 정도 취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작년 3월 리포트가 가장 최근인데 하이엔드 디스펜서로 기술력이 있고 해외 매출이 지속적으로 늘 것을 예상하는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최대 리스크라고 할 수 있는 엘파텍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가 이제 총 주식수가 2만 주가 있고 이렇게 인원 4명이서 그 2만 주를 나눠 가지고 있는데, 엘파텍이라는 회사의 신주 인수권 부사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사채에서 이제 10만 주 정도 주식이 나올 수가 있어서 이게 이제 무기명식 무보증이다 보니까 누가 가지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아마도 승계를 위한 회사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이 엘파텍이 프로텍의 2대 주주이자 이제 두 회사가 많은 거래를 하는데, 이제 프로텍의 임차료까지 지불하는 회사인데도 130억 매출 중에서 119억이 프로텍과의 거래로 나온 회사고요. 엘파텍이라는 회사는 매출이 130억인데 영업이익이 47억이나 됩니다. 영업이익률이 거의 30%에 육박하는 회사인데, 이런 영업이익 역시 대부분 프로텍과의 거래에서 나왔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 이 엘파텍이 가지고 있는 신주 인수권 부사채로 프로텍 지분을 계속 높여왔고 장내 매수까지 하면서 이제 지속적으로 지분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승계를 위해서 이제 이익을 다른 회사로 돌리고 그 회사가 이제 다시 프로텍의 주식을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승계가 이루어질 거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충분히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총평입니다. 기술력과 이제 좋은 실적을 가진 회사입니다. 하지만 규모에 비해서 임원 보수가 크고 승계를 위한 작업이 진행 중이라는 점이 저평가 요인이 되겠고요. 또 이런 반도체나 휴대폰 투자 사이클이 지나고 나면 실적이 다시 떨어질 것이 우려스러운 회사입니다. 그리고 또 최대 주주 도덕성이 의문스러워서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네, 의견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